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간구합니다. 한 주를 마무리해야 되는 금요일에 우리 가운데 동행하시는 주님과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음성 가운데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새겨져 있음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 모든 생각과 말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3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러 십자가를 지셨네. 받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 드리세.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영광 중에 계신 주 모시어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고 우리 구주 모시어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어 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15장 말씀입니다. 먼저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15장. 여호와께서 모압을 황폐하게 하시리라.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둘렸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 엘림에 미치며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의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아멘. 오늘 이사야 15장 말씀과 16장 말씀에는 하나님이 모압 지경에 대한, 모압 땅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십니다. 이 모압은 이 요단강, 지금 이스라엘 요단강의 동쪽에 바로 붙어있는 아주 유다와 인접한 국가였습니다. 이 당시에는 국가라고 말하기보단 부족에 가까웠죠. 여호수아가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 들어갈 때 요단강을 건너가잖아요. 그 요단강을 건널 때 동쪽에서 서쪽으로 건너가서 여리고에 이르릅니다. 그럼 요단강이 어마무시한 강이 아니고 굉장히 협소한 강인데 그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이 모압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가 이 모세 시대 때부터 나옵니다. 이 모압의 죄가 뭘까요? 신학자들은 이 Messianic, 다윗의 회복 이런 표현을 쓰는데 다윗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그때의 영광을 회복할 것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살던 사람들을 대적한 죄가 이 모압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압의 시작부터가 사실은 그랬습니다. 모압은 민족의 조상이 누굴까요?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입니다. 롯. 기억하시나요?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을 받고 도망치죠. 두 딸과 더불어서 멸망하는 소돔을 뒤로 한 채로 높은 산에 기거하면서 거기서 연명합니다. 그때 충격 가운데 실의에 빠진 아버지에게 이 두 딸이 술을 먹이고, 이 아버지의 대가 끊어지면 안 되니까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아버지에게 들어가서 자녀를 임신하여서 씨가 없어지는 걸 면하자 이래가지고 첫째 딸이 들어가서 아버지하고 이렇게 성관계를 하고 낳은 자식, 첫 번째 딸이 낳은 자식이 모압이었고요. 두 번째 딸이 낳은 자식이 이 아모리라는 족속의 암몬이죠. 암몬 족속의 조상이었습니다. 이 참 시작부터 사실은 뭔가 깨름직하죠. 근친상간을 통해서 민족이 생기고 그 민족의 씨가 이때까지도 이어져 왔고 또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 옆구리에 뭔가 이렇게 기생충 같은 그런 악역을 하는 민족이 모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대 근동 지역, 이스라엘에 있는 이 지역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죄가 창궐했기 때문입니다. 구별되어야 하는 유다도 그들과 동화되어서 심판의 칼을 피할 수가 없게 되니까 하나님은 유다에 대해서도 또 북쪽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또 주변의 열강들 블레셋과 또 암몬과 아모리와 또 모압까지 하나님은 다 심판의 메시지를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1절에 보니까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다. 이 모압 알과 기르, 이 모압의 가장 큰 두 도시의 이름이었습니다. 하룻밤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요나서 우리가 지난주까지 이제 강해를 마쳤는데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시들어버린 박넝쿨처럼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한순간에 무너지는 참 기가 막힌 심판이 임했던 것이죠. 그들의 조상이 보았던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지켜보았던 그 조상 롯이 생각나는 장면입니다. 하룻밤에 무엇 때문에 멸망했어요? 죄 때문에 멸망한 것이죠. 죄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죄 얘기하면 자꾸 심각해지지만 죄가 그만큼 무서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방법이 당신의 아들을 우리를 대신하여 죽이심으로 그 죄값을 치르는 방법밖에 없으셨어요. 하나님이 다른 방법이 있었다면 다른 방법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겠죠.
실제로 그렇게 하시려고도 하셨죠. 모든 민족을 다 쓸어버리고 노아의 때도 이 땅의 죄가 창궐한 걸 보실 수가 없어서 물로 심판하셨고, 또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건져주셨는데 그들은 은혜를 망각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겼습니다. 그 모습에 분노하신 하나님이 모세만 남겨두고 다 쓸어버릴 거다. 내가 너로 새로운 민족을 만들 거다 하실 정도로 하나님은 다른 방법도 생각하셨지만 결국 사람이 변화되는 건 심판과 징계를 통해서가 아니라 이 영원한 죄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할 방법이 필요하셨어요. 그래서 보내신 분이 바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영원한 대제사장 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영원한 죄값을 치르심으로 이제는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하지 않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영원히 변할 수 없는 이 언약의 약속 가운데, 구원의 약속 가운데 누리는 사람들을 우리를 불러주신 이 놀라운 소식이 바로 복음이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산수가 아니고 단순한 논리가 아니라 복잡한 아주 심오한 철학적인 이슈와 고민이 하나님의 머릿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속에서 결론 내려졌던 결론입니다. 듣기는 쉬운데 결코 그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예수님 믿은 사람은 이 죄의 문제를 심각하게 다룹니다. 어떤 분들은 정말 예수님을 믿으면 이 죄의 문제를 이길 수 있는 겁니까? 그렇죠? 악한 자가 우리를 만지지도 못할 거라고 요한일서에서는 말하는데, 우리를 유혹하는 사단 마귀가 우리에게 죄된 생각을 하나도 주지 않고 우리가 죄를 이기는 그날이 오는 걸까요? 예, 올 겁니다. 언제 올 거냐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그게 완벽하게 이루어질 거예요. 그 전까지는 어떨까요? 그 전까지는 우린 계속 죄의 유혹을 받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죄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셨다고 우리가 구원을 믿는데, 복음의 내용을 믿고 있는데 여전히 우리는 죄의 유혹 가운데 산다는 말이 모순처럼 들리시지 않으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죄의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에게 죄의 유혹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정말 나를 대신하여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이 복음을 믿는 사람은 죄의 유혹이 올 때 넘어지지 않습니다. 넘어가지 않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전까지는 죄의 사슬에 묶여서 죄가 끌어가는 대로 우리가 끌려갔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죄의 쇠사슬을 끊으시고 이젠 거기 끌려가지 않아도 되는 존재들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거예요. 구속하신 거예요. 그걸 믿어야 끌려가지 않습니다.
퀀텀 리프라는 말을 제가 가끔씩 드리죠. 그 긍정의 힘, 또 뭔가 이렇게 행동주의 심리학을 연구하는 분들이 실험 결과로 많이 인용하는 것인데, 그 벼룩이 자기가 높이 뛸 수 있는 그 한계치가 자기 몸 사이즈의 적어도 20배 이상 뛸 수 있다고 해요. 보통 뛰면 그래서 한 10cm, 15cm 뛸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벼룩을요, 투명한 유리컵 안에다가 넣어놓고 이렇게 놓으면 10cm 정도 되는 유리컵 안에 놓고 벼룩을 담아 놓으면 벼룩이 얼마든지 점프해가지고 밖으로 뛰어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 투명한 유리컵 위에다가 아주 투명한 덮개를 덮어놓으면 벼룩이 뛰어나가려고 점프하다가 그 벽에 딱 가로막혀서 떨어지겠죠. 그렇게 이틀만 딱 놓으면요, 벼룩이 점프력이 현저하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원래는 그냥 튀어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데 이틀 정도 그렇게 유리컵으로 투명한 그 칸막이로 덮개로 막아놓고 난 다음에 이틀 뒤에 이 막을 딱 떼면 절대로 그 컵 밖으로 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아, 저기가 내가 점프할 수 있는 한계치구나. 경험을 통해 배웠기 때문에 그 투명한 덮개가 사라지는 걸 이 벼룩들은 눈치를 못 채거든요. 이미 없어졌는데 뛰어넘을 수 있는데 여전히 그 덮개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퀀텀 리프가 원래는 자기의 한계치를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을 가리키는데 그게 사라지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장벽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와 사망의 문제, 그 쇠사슬이 예수님 믿는 순간에 다 끊어지고 해결됐습니다. 근데 우리는 경험적으로 죄에 끌려갔던 삶을 살았다 보니까 여전히 죄의 유혹이 올 때 우리가 거기 끌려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학습된 것이죠. 보이지 않는 유리 장벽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다 생각하니까, 여전히 그 죄의 사슬이 나를 묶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서부터 벗어날 생각과 시도도 하지 않는 거예요. 정말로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게 벗겨졌음을 믿고 이제는 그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지 않는 그런 훈련과 또 시도를 하며 사는 겁니다. 근데 정말 그렇게 하면 죄 가운데 넘어지는 횟수가 줄어요. 그리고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죄가 이끄는 대로 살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그럴 수 있다는 걸 경험적으로 배웁니다. 자꾸만 죄로부터 멀어지는 삶, 죄가 유혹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연약하고 순간순간 또 넘어질 수 있어서 무너지는 날이 있겠지만, 주님 다시 오셔야 완벽하게 이기겠지만 이 땅에서부터 우리 그것을 연습하고 죄로부터 자유케 된 삶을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모압에 대한 심판이 여러 가지들로 들립니다.
6절에 보면 니므림 물이 마르고, 니므림은 이 모압 지경을 지나가는 요단강 같은 생명수를 공급하던 강이었어요. 근데 그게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원래도 이 지역은 사막 기후라 가지고 초장이 없습니다. 그 시편 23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하잖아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푸른 초장에 이끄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그 표현이 나오는데 우리는 그런 초원을 생각하면 뉴질랜드의 어마무시한 광활한 초원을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스라엘을 가보니까 이 푸른 풀이 올라오는 시기가 딱 2월, 3월 이 봄이 되었을 때인데 그때도 황량합니다. 별 볼 일 없어요. 우리나라 잔디밭 뭐 이런 거보다 훨씬 풀이 없어요. 근데 그게 초원이었어요, 이스라엘에게는. 근데 그런 풀이 원래도 없는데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7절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막에 둘렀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엘림에 미치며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아까 2절에 보면 디본 산당이라는 곳이 나오는데 그 바로 밑에 있던 도시가 디몬입니다. 이 산당에 신전이 있었는데 수많은 제사를 드리면서 피를 흘리는 그 피가 이 도시에 가득하게 될 거라는 것이죠. 심판이죠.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도저히 살 수 없어서 피난을 가야 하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죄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 삶에 하나님을 믿고 정결함을 간구하고 또 추구하며 살아가십시오. 죄의 유혹이 올 때 우리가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 됐다면 더 이상 죄 가운데 끌려가지 않아도 된다는 걸 선포하면서 믿음으로 이겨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기분이 어찌하든, 여러분들의 몸 컨디션이 어찌하든 거기에 너무 지배되지 마시고요. 우리에게 은혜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 주님을 붙들고 구속의 은혜를 붙들고 난 여기에 끌려가지 않아도 괜찮아 선언하시면서 오늘 하루 죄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끌려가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지만 이미 예수님을 믿고 죄로부터 자유케 된 우리는 죄 가운데 유혹이 올지라도 넘어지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기 원합니다. 죄의 유혹이 올 때 보이지 않는 사슬에 끌려가는 과거의 삶을 살지 않도록, 이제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걸 믿고 믿음으로 죄의 유혹을 이기고 넉넉히 승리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심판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